오늘 또 영어 단어 써볼게요. File, F I L E, file, F I L E, file. View, V I E W, view. Help, H E L P, help. Undo, U N D O, undo. Copy, C O P Y, copy. 다음에 6 2 6은 paste, P A R G. 헷갈려. 또 잊어먹어. 기억이 안 나. Paste가 기억이 안 나. 헷갈려. Paste.
아니야, 잘못 썼어. Paste P A S T E 이렇게 써야 되는데 기억이 안 나. 어제 잘 쓰고 그제 잘 썼다고 오늘 또 기억이 잘 되는 게 아니라서 계속 이렇게 반복을 하고 아직도 탈피를 못하고 아직도 계속 반복적으로만 쓰고 있는 거예요. 이 paste가 기억이 나서 차근차근 쓰기 시작해서 잘 써지고 그런 날도 있지만 이렇게 기억이 안 나서 제대로 못 쓰는 날이 있기 때문에 계속 반복을 하는 거예요. 내가 오늘 하고 내일도 잘 쓰고 모레도 잘 썼으니까 그냥 아, 이제는 쓸 줄 알아 하고는 넘어가서는 안 된다는 얘기. 그거를 내가 오늘 썼더라도 내일 잊어먹고 다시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완벽하게 쓸 수 있을 때까지, 그때가 언젠지는 모르죠. 내가 1년 동안을 이게 헷갈릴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한두 달 헷갈리고 그 다음부터는 이상 없이 쓸 수도 있다고. 왜 그러냐면 이런 단어들은 그냥 지금까지 잘 써왔기 때문에 지금도 잘 쓰고 있고 잘 써왔기 때문에 기억이 잘 되는데 paste라는 이 단어만 기억이 좀 안 될 수도 있다는 얘기. 그러면 기억이 안 되는 거를 중간에 있기 때문에 이거를 따로 추려내야 돼. 이거는 기억이 잘 되고 있으니까 이거는 됐다 싶고 안심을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지. 나도 이거를 안심을 해버리면 다음에 안 쓰다가 한두 달 있다 그 후에 다시 쓰려고 봤을 때 또 안 될 수가 있다는 얘기. 그래서 기억은 계속 반복해서 완벽하게 내 머릿속에 저장이 되지 않는 한 자꾸 잊어먹을 수 있다는 게, 내가 옛날에는 잘했던 걸 지금은 잘 못할 수 있다는 게 받아들이고 계속 반복적으로 그냥 굳이 이걸 배워서 내가 paste라는 걸 배워서 계속 써먹는다. 지금 당장 써먹어야 돼. 자주 쓸 수 있는 거야 할 것 같으면 내가 지금 배워서 계속 반복해서 쓰니까 안 잊어먹고 계속 기억을 해 나갈 수 있지만 내가 쓰지 않고 이걸 다시 제껴놓고 다른 단어를 쓰기 시작한다면 다른 단어는 기억이 나는데 이 단어, 옛날에 배웠던 단어는 기억이 안 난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지금 이때쯤에 공부 방법은 그냥 알아도 계속 반복적으로 쓰는 게 더 낫다는 얘기예요. 왜 알고 있는데 왜 계속 써야 돼? 그럴 수도 있지만 그거는 젊었을 때의 기억 방법이고 지금 나이가 먹어서 기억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반복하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모르면 답답해 하지 말고 빨리 노트장을 보고 아, 내가 뭘 잊어먹었지? 하고 다시 보는 게 오히려 더 편하고 스트레스를 덜 받는 길이에요. 그냥 모르는 걸 뭐지 뭐지 하고 계속 찾으려고 그러면 오히려 더 공부에 재미가 없어지니까 그러지 말고 그냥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저처럼 빨리 보세요. 빨리 컨닝하세요. 그냥. 방법이 없어요. 옆에가 적어놓은 거 있으니까 눈동자만 돌리면 빨리 빨리 볼 수 있잖아요. 그러면 빨리 보고 빨리 다시 한번 더 쓰는 게 오히려 더 효과적이라는 얘기입니다. Paste 조금 더 써볼게요. 기억이 잘 안 나니까. P A S T E P A S T E paste P A S T E P A S T E. 오늘은 배웠던 거지만 반복하다 보니까 막히는 부분이 있어서 다시 한번 또 써보고 또 써보고 또 써보고 이렇게 paste를 한 번 더 써봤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만. 더 쓰면 공부가 재미가 없어져요. 그러니까 잠깐 동안만 쓰고 그냥 놓고 공부는 이걸로 마무리해야 돼요. 너무 오래 붙잡고 있으면 그것도 힘들어요. 하지 마요. 절대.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합니다.